자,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. 선생님이 어떤 소리를 들려줄 거예요. 이게 무슨 소리인지 들어봐요.
네.
한 친구들 우리 서연이 얘기하는데 한번 들어볼까요?
치킨, 포도, 체리, 바나나, 떡볶이, 오뎅.
<laughs>
여러분, 제가 구매한 가방이에요. <laughs> 동현이라는 브랜드고요.
너무 예쁘다.
제 컬렉션 첫 번째 컬렉션이에요.
동현 언니 거? 귀여워. 입이 삐뚤어지셨는데요?
입 돌아가서 추워서.
귀엽다.
현실에 대해서 배우고 아, 영상이구나.
그냥 말하세요. 이제 끝나. 이제 끝난다.
이제 지훈이 생일 파티하러 갈 거예요.
이나 언니는 저기서 수업 중.
다음은 내가 수업이지.
그때도 찍어줄게.
근데, 이- 근데 이거는 한 십이월, 일월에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?
아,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이천이십 년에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?
시험만 끝나면 내가 이게 바로 이렇게.
근데
생일 축하합니다.
나 화장 안 했단 말이야. 왜 오늘이야? 왜 지금 키는 거야? 아, 나 무서워.
아, 배고파.
무서워, 무서워. 어, 야, 예쁘다, 예쁘다. 야, 잘 나와.
야, 뒷배경
어. 야, 진짜 잘 나와.
야, 뒤 하늘 너무 예뻐.
어, 어, 너무 예쁜데? 야, 진짜 잘 나와. 야, 진짜 잘 나와.
아, 궁금해, 궁금해. 사진 잘 나온다 했어.
다 했어. 왜 짧은 거야? 사진 보여줘. 봐봐, 엄청 예뻐. 어머. 어, 내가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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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 진짜 예쁜데 오늘?
그거인 것 같아. 합성.
야, 너네 오늘 일찍 끝났어?
어, 오늘 두 시에 끝났어.
아니, 어떡해.
생일!
교수님, 저 두 시에 시험 있습니다. 교수님 시간
야, 말해줘. 너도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, 나.
나 이제 가야 돼.
또 브이로그 찍는 거야? 당연하지. 너 생일 파티 때문에 일부러 아침부터 좀 찍어놨어.
아, 진짜? 와, 감사합니다. 아, 한다고 하면 한다고 말을 해주지, 화장하고 오게.
<laughs> 그런 게 어딨지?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하는 거지. 원래.
아, 오늘 완전 생얼로 오기, 오려다가 피부만 했는데 하기 잘했다.
차려. 사진. <laughs> 아니? 오늘 내가 미술교육 하는 거 동현 언니밖에 안 나왔어.
너무 많이 나왔어.
난 여기까지만 나왔는데.
얘랑 나랑 맞아, 내가 더 많이 나왔어.
기분이 안 좋아요.
아니, 그럼 맛있는 걸 먹으면 싹 풀리지.
우리는 만두를 먹어요.
알바도 가요. 아, 하기 싫다. 아무것도 하기 싫어. 나 지금 집 가고 싶어.
나도. 나는 과제.
너 집 가잖아.
아, 나 친구 만나러 가야 돼.
야, 장난하냐?
과제해야 돼.
친구랑 장, 과제?
어, 어, 문학도 해야 되고.
나 근접샷.
당연하죠.
감동할 뻔. 아, 감동입니다.
이렇게 메뉴가 있고.
꼬마 김치만두, 꼬마 고기만두.
대빵 크게 작아.
고기?
내가 그렇다고 수업. 이제 집 간다. 너무 맛있게 먹었다.
의외로 엄청나게 맛있었다. 야, 오늘은
혜린이와 혜린이가 아니라 동현이와 다현이.
그러네.
브이로그.
근데 맨날 그 혜린이가 같이 있는 날이 딱히 없어가지고 찍으려면 없어.
오늘은 제가 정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심지어 집도 같이 갑니다.
그러네.
얼박 얼박.
<laughs>
방금 모두들 고만.
손을 뻗었는데 나랑 똑같아.
아니야, 근데 방금 다현이랑 나랑 고만고만하다 했어.
음, 아, 너.